여러분 안녕하세요, 쏘렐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께서 많이 질문해 주셨던 다이어트 간식 추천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 얘네 도움 없이는 다이어트 불가 할 정도로 제가 정말 많이 도움을 받은 다이어트 간식들인데요. 먼저 하나씩 소개해 드릴게요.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많이 하기도 했고, 여러분들이 댓글로 질문 주셨을 때 제가 대대수로 이제 남겼던 제품들이 바로 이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보통 인터넷이나 아니면 올리브영 같은 데 가면 구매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똑같은 제품이 아니더라도 비슷한 효과가 있는 제품이라면 괜찮으니까 다이어트에 도움되시기를 바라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요, 제가 지금 간헐적 단식으로 18시간 정도 공복 상태예요. 그래서 좀 배가 고파서 이거를 이제 소개하면서 하나씩 리뷰 겸 먹어보고 여러분들한테 이제 표현을 해드릴게요. 그러면 제일 먼저 제가 먹어볼 제품은 제 브이로그에서 가장 많이 문의를 주시기도 했고, 그리고 제 초반 브이로그에서 정말 많이 먹었던 이 호두대추 먼저 먹어볼게요. 바로 이 제품인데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열면 대추 안에 이렇게 호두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제가 이거를 대추호두라고 불러야 할지 호두대추라고 불러야 할지 모르겠다고 말씀드렸던 바로 그 대추입니다. 이거 어디서 구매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되게 많았는데, 저는 그냥 중국에 갔을 때 샀고요. 중국에선 이거를 되게 자주 먹는 것 같아요. 그리고 선물로도 많이들 가져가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어쨌든 선물용으로 구입했다가 굉장히 대량을 구입하게 됐어가지고 집에 쟁여놓고 먹었던 적이 있는데, 다이어트에도 도움되고 아주 건강해 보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호두대추라고 해야 될지 대추호두라고 해야 할지. 제가 좋아하는 바로 그 맛입니다. 말린 호두가 말린 대추 안에 들어있고요. 제가 브이로그에서 굉장히 자주 즐겨 먹었던 음식입니다. 이건 거의 말해 뭐해 제품이죠. 정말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는 제가 목도 마른 겸 이 다이어트 제로콜라를 소개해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이 배고플 때 뭐 먹어요 언니? 할 때 제일 많이, 정말 제일 많이 추천했던 바로 제품인데요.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 제가 정말 많이 먹는 거, 콜라. 근데 이게 몸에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거라는 것을 저도 알아요. 근데 다른 거 먹을 바에야 이게 낫지 않나요? 여러분들이 드시는 떡볶이, 피자, 치킨 이런 거 시켜 드실 바에야 이 콜라가 낫지 않겠습니까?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콜라는 사랑이죠. 얘는 여기 놓고 중간중간 입가심으로 <laughs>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소개할 제품은요, 바로 이 젤리인데요. 제가 평소에 곤약 젤리나 이런 젤리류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한국이었으면 대체식품으로 곤약 젤리를 먹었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하나는 제가 영양제 챙겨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영양제가 제가 다른 건 다 잘 챙겨 먹겠는데 특별히 오메가3, 오메가3는 뭔가 그 특유의 비릿한 그 냄새 때문에 제가 먹는 걸 굉장히 힘들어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그 비릿함을 없는 제품을 거의 발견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알게 된 게 이 오메가 젤리인데, 이거는 이제 젤리 제품인데 먹었을 때 오메가3도 섭취할 수 있으면서 그 특유의 비릿함이 없어서 굉장히 잘 먹어주고 있습니다. 이거를 조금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은요, 냉장고나 냉동실에 약간 차갑게 혹은 얼려뒀다가 약간 아이스크림 빨아먹는 것처럼 약간 그렇게 먹으면은 더 맛있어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애용하는 제품이고, 얘는 어쨌든 봤을 때 몇 개 먹지 않기 때문에 칼로리보다는 이제 입맛템, 그 다음에 비타민 섭취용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생긴 건 이렇게 물방울 모양처럼 생겼고요. 제가 알기로는 비타민 젤리들이 굉장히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드셔보시고 잘 맞는 제품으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되게 상큼하고 그냥 젤리를 먹는 기분이에요. 그치만 나는 오메가3를 먹고 있다는 점 추천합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이 그래도 많이 알고 계실 제품들인데요. 바로 이 미주라 회사에서 나온 제품이랑 와사라는 제품입니다. 굉장히 착한 탄수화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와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브이로그에서도 자주 보여드렸고 제 요즘 식단에 굉장히 많이 등장하는 그런 제품인데요. 이 와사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먹을 수 있게 들어있고, 보통 한 끼 식사할 때 이거 하나에서 두 개 정도 먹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여기다가는 참치를 올려 먹어도 맛있고, 그 다음에 이제 샐러드 이런 거 먹을 때 같이 곁들여 먹어도 맛있고, 그 다음에 탄수화물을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 근데 난 탄수 끊는 게 너무 힘들어요 언니 하시는 분들은 이 와사 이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거는 한국에서도 구할 수 있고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하실 수 있으니까 잘 찾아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 미주라 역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굉장히 유명해서 알고 계신 회사일 텐데요. 여러분, 그런데 속으시면 안 됩니다. 미주라에서 나온 거라고 해서 모든 걸 안심하고 드시면 안 되고, 미주라 회사 제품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여기서 무슨 도넛 같은 것도 나오고 브리오시 그런 크로와상 빵도 나오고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항상 이 뒤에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셔서 탄수량이 얼만큼 되는지, 그다음에 칼로리가 어떻게 되는지 꼭 확인하고 드시길 바랄게요. 제가 추천하는 제품은 이 미주라에서도 이렇게 토스트 모양으로 나온 이 제품인데요. 이것도 한 끼에 하나에서 두 개 정도 같이 먹어주면 좋고, 다이어트 식단에 같이 곁들여서 먹으면 굉장히 좋은 음식이라서 요즘 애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제가 자주 말씀드렸던 그 탄산수입니다. 탄산수. 뭐 꼭 제품은 상관없죠. 이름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초록 색깔 페리에 말고 뭐죠? 그런 것도 괜찮고 그냥 아무거나 이용하시면 되고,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 중에서 홍초 마셔도 되나요? 라고 질문하신 분들 계셨는데, 제가 홍초보다 훨씬 좋은 식초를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건데 apple cider vinegar라는 이제 식초예요. 근데 뭐 이 제품이 아니어도 돼요. 그냥 인터넷에 치면 많이 나옵니다. 아마존에도 나오고요. 그래서 이제 이 식초를 이 탄산수에 타먹으면 배도 안 고프게 해주고 간식으로도 딱이거든요. 그리고 제일 좋은 점은 몸의 혈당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몸속에 염증을 없애주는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해주는 식초예요. 그런데 왜 하필 이 apple cider vinegar냐 얘기를 드리자면, 뭐 이게 브랜드 이름은 아니에요. 그냥 이런 apple cider vinegar라는 식초가 있고 브랜드마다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근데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지금 이게 이태리어로 돼 있으니까 보여드릴 순 없고, 탄수화물이 0.3g, 그 다음에 설탕은 0.1g밖에 포함되어 있지 않아요. 근데 보통 다른 식초는 홍초도 그렇고 뭐 이렇게 마시는 식초들 있잖아요. 뒷면에 영양성분표를 보시면 바로 나와 있을 텐데 탄수화물 비율이 보통 굉장히 높아요. 설탕도 들어가 있고. 그런데 이런 apple cider vinegar 종류의 이제 식초들은 설탕이나 탄수화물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영양성분표가 좋은 아이들을 드시길 바랄게요. 비율은 여러분들 취향대로. 저는 약간 시큼한 거 좋아해서 여기에 굉장히 많이 섞어 먹는 편이에요. 식초를 잘 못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뭐 조금만 타서 드셔도 돼요. 근데 정말 드시는 거는 정말 중요해요. 일단은 몸속에 염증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러분도 붓기 있잖아요. 붓기를 빼줍니다. 여러분들, 제가 정말 붓기 전문가예요. 왜냐면 정말 잘 붓거든요. 그러니까 저를 믿고 꼭 탄산수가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일반 생수에 이런 apple cider vinegar 같이 섞어서 드셔보시면 붓기랑 염증 제거에 정말 좋습니다.
존좋템. 이것도 제가 브이로그에서 정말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정말 제가 사랑하는 아이거든요. 얘는 뭐랑 찰떡궁합이냐면 이거 아까 보여드렸던 그 와사 있잖아요. 아니면 미주라도 괜찮은데 정말 얘랑 같이 먹으면 찰떡입니다. 네, 다음으로 소개할 제품은 바로 이 곤약인데요. 제 영상에서도 자주 등장했었어요. 이 곤약은 정말 여러 군데에 활용할 수 있는데 이걸로 제가 비빔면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불닭볶음을 만들어 먹기도 하고 굉장히 잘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곤약 중에서도 이제 면처럼 돼 있는 곤약인데요. 보통은 일본 식품이나 이렇게 아시안 마켓에 가서 싼 제품을 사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기간이라서 외출이 금지돼 있고 아시아 마켓들은 다 닫았기 때문에 그냥 동네 마트에서 구매했습니다. 네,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제가 정말 다이어트 때 정말 도움 많이 받는 제 다이어트 최애템들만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간식을 추천하는 영상을 제작했는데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